황마 막 짖고 있어요. 단풍이가 여기 좀 찾아왔어요. 야, 단풍아, 어떻게 왔어 여기? 땅에 없지롱. 이리와. 졸래졸래 와가지고 쫄아. 또 쟤네들 아는 애들이냐? 황통이 황마 저 옆집 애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먹어 먹어. 저 왜 도망가냐? 희한한 놈이네. 따라왔다가 도망가네. 황마가 막 짖었는데 어? 또 으르렁거리네. 택배 왔습니다. 개들이 너무 예쁘네요. 걔네들 얘, 얘, 얘네들 막 짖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예뻐해 주니까 되게 좋아하던데?
예, 좋아해요.
그쵸? 오리고기인데 좀 줘도 될까요?
강아지 좋아하세요?
저요?
응.
강아지 엄청 좋아하는데.
음, 예, 예.
엄청 좋아하고 엄청 좋아하는 데다가
<laughs> 응. 달래?
아니 달라기도 하고 그 달라기도 하고 아니 제가 강아지 유튜버예요.
음, 달, 달래? 예.
이런 예쁜 친구들 예뻐해주고 막 간식도 주고 이렇게 애들도 뭐 먹여주고.
음, 음, 음,
얘네들 이름이 뭐예요?
음. 얘는 땅이 콩이.
땅이 콩이요? 아, 얘가 땅이에요?
예, 예.
얘가 얘가 땅이고 <laughs> 얘가 콩이에요?
예.
아, 저 옆집에 단풍이도 예쁘고 또 저를 계속 지금도 풀려있는데 막 따라와가지고 간식 하나 줬어요.
단풍이 이쁘죠? 음, 응, 응, 음.
아, 그렇구나. 땅이 콩이 몇 살이에요?
이제 한 십일월 돼야, 돌아오는 십일월 돼야 이 년 되는 것 같아요.
아, 아직 어리네요.
예.
어, 얘가 땅이, 얘가 콩이요?
얘가 땅이, 얘가 콩이, 콩이 그 색깔이 강낭콩 시커멓잖아요.
땅이, 근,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얘가 조금 시커먼 저거라서 콩이라고 줬어요.
근데 제 땅이는 약간 성격이 있던데요? 막 으르렁 대던데? 으르, 으르렁 대는데 집을 잘 지킬 것 같아요.
음, 경계하는 거?
근데 막상 이렇게 예뻐해주면 엄청 좋아하던데?
음, 음. 그러니까. 막 따라가겠죠, 뭐.
와, 얘네들 너무 예쁘다 진짜. 그 목에, 목에는 또 목걸이가 약간 야한 목걸이 해가지고 고한 목걸이 같은 거.
<laughs> 아니, 목걸이가 마땅한 게 없어 쿠팡에 시켰더니 이게 좋더라고요.
동배예요?
예?
같은 배예요?
같은 배예요. 근데 아빠가 틀린가 봐요.
아, 아,
닮은 구석이 없어.
아, 너무 예쁜데 진짜.
지나가다가 아주.
아, 너무 예뻐.
<laughs> 걔가 더 이쁘지 않아요, 단풍이가?
아니, 단풍이도 예쁜데 저는 단풍이 같은 애도 좋아하고 이, 이, 음, 하필 유필.
응. 음, 하필 유필이요?
예, 얘네는 믹스견이잖아요.
음, 믹스견이겠죠, 뭐.
믹스견인데, 아, 누가 이렇게 주셔서 키우시는구나.
아, 아니, 저, 예, 철원에서 왔어요, 철원.
철원에서 오셨다고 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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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원에.
얘네들이 철원 개처럼 생겼네. 예.
음, <laughs>
뭐 막 아주 뭐 얘네들 막 어려가지고 뭐 더 호기심이 돋나 그래. 다음에 또 올게. 안녕.
네.
콩이 안녕. 땅이 안녕.
콩이, 땅이
땅이, 콩이.
<laughs> 잘 따르네요.
<laughs> 좋은 저녁 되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얘, 얘, 얘 보세요. 얘 여기 따라왔잖아요. 얘는 순혈 진돗개예요. 예, 예. 야, 야, 차에 그렇게 따라가지 마. 차에 그렇게 따라가면 위험해. 또 머리는 허용 안 하네. 머리, 머리 허용 안 할 거야? 몸은 쓰다듬게 해줄 거야? 너 완전 이거 애기 진순이네? 가자. 야, 어디 갔어? 귀가 아주 쫑긋해요. 엎드려. 단풍이 엎드려. 따라와. 따라와, 단풍이. 아, 여기 있다. 저 보면. 어. 또 저러고 먹네. 곰발로 딱 잡고.
오오오오 오오 오오오오. 단풍아, 이제 그만 먹어. 갈게. 두 개 먹었잖아. 가 이제. 또 따라오네. 야, 야, 너 그만 먹어. 이거 먼저 차로 가네. 참네. 야, 야. 콩이 땅이가, 응? 땅이 콩이가 질투하잖아. 너만 예뻐해주면. 자, 이거 물고 가 이제. 가. 이거 물고 가라 집에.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서 먹어. 안녕. 땅이, 콩이, 안녕. 다음에 보자. 지금 가지 않으면 무한 반복이 되니까 지금 갈게. 다음에 보자. 안녕.